읽겠습니다. 어제 경남 산청 산불 주불이 잡히면서 영남권을 중심으로 전국 11개 지역에 번진 역대 최악의 산불이 모두 잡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규모 산불 수습과 예방책 마련 또 피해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기재위원들이 민주당이 예비비를 삭감해 산불 대응 예산이 부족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또 산불 대응 관련 항목에 대한 예산 배정이 아닌 예비비 복원을 주장했습니다. 저희들이 보기에는 책임 있는 정부 여당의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정쟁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대 최악의 산불로 기록될 영남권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의 빠른 피해 복구를 위해 총력을 다해야 할 시기에 국민의힘이 오로지 정치적 논리로 이 문제를 다루는 것에 대해서 강력한 유감을 표합니다.
네, 산불 재난 극복에 필요한 재원은 우선 기편성된 예비비를 사용하고 추가적인 것은 추경을 통해 확보하면 됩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발생한 산불 피해 규모는 4만 8천 헥타르로 2022년 경북, 강원 산불 피해 규모의 2만 523헥타르의 2배가 넘습니다. 2022년 산불 피해 복구비로 역대 최대인 4,170억 원, 국비 2,903억 원, 지방비 1,267억 원이 투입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선 소관부처 재해 재난대책비 중 산불 대응에 쓸 수 있는 행정안전부 재난대책비 3,600억 원, 산림청 산림재해대책비 1,000억 원을 먼저 집행하고 부족한 부분은 목적 예비비 1조 6천억 원에서 집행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재복구 국고채무 부담 행위로 1조 5천억 원도 사용 가능합니다. 추가적인 산불 대응 예산이 필요하다면 산불의 피해 규모와 소요 예산을 명확하게 산정해서 이를 별도의 사업비로 추경에 반영하면 될 것입니다.
정부 추경안 10조 원은 경제 상황을 감안할 때 턱없이 부족합니다. 정부는 어제 긴급 현안 관계장관 회의를 통해서 재재난 대응 등 시급한 현안 과제 해결을 위해 10조 원의 추경안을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처음으로 공식화했습니다. 날로 추락하고 있는 절박한 경제 상황을 감안하면 추경 시기는 너무 늦었고 추경 규모 역시 턱없이 부족합니다.
한국은행 총재는 지난 2월 추경은 빠를수록 좋고 GDP 갭을 고려하면 추경 규모는 15조에서 20조 원이 바람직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지난 2월 13일 민생회복 24조 원, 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11조 원 등 총 35조 원의 추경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민생회복 예산 안에는 국민안전예산으로 9천억이 포함되어 있고 이는 소방헬기 추가 도입, 산림화재 대응 장비 등 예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부 추경안 10조 원은 국민과 시장의 기대에 비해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편성 시기도 늦어도 너무 많이 늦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다행입니다. 정부는 국회가 신속하게 추경을 논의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정부 추경안을 작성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율이 불안한 시기에 최상목 부총리의 미국 국채 매입은 경제수장으로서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최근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지난해 약 2억 원 상당의 미국 국채를 매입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만일 최상목 부총리가 12.3 비상계엄 사태 이후 미국 국채를 산 것이라면 더더욱 문제입니다. 계엄 이후 환율이 1,400원을 돌파하자 장관으로서 역할을 다하겠다고 말해놓고 뒤에서는 미국 국채를 사들이며 원화가치 하락에 베팅하고 있었다면 대한민국 경제수장으로서 매우 부적절한 행동입니다. 최 부총리는 2023년 12월 국회 인사청문회에서도 미국 국채 1억 7천만 원어치 보유 사실을 지적하자 부총리 임명 후 처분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은 기재위 전체회의에서 최상목 부총리의 미국 국채 보유가 고위공직자로서 적절한지 따져 물을 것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최상목 부총리의 미국 국채 매입 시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이 여러 경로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만 국채 매입 시기를 아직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민주당 정태호 간사는 국민의힘 박수영 간사와 이번 주에 여러 정책 현안, 경제 현안에 대한 질의를 위해서 기획재정위원회 전체회의를 소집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송언석 기재위원장은 아무런 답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송언석 기재위원장 하루빨리 여야 간사 간 합의한 기재위 전체 일정을 동의해 주시고 또 최상목 부총리의 미국 국채 매입 의혹과 또 산불 대응, 또 미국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추경 편성 논의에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